궁극의 진리. 목표. 우리의 목표는 한계 없는 행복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완전한 해방, 자유입니다. 즉, 한계 없는 무한함을 얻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완전한 자유와 행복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참 자아를 깨닫는 것입니다. 행복. 행복은 우리들의 자연스러운 본래의 상태입니다. 행복에 대한 가장 뛰어난 정의는 평화로움, 고요함입니다. 행복이란 고통, 고뇌, 두려움, 질투, 분노, 그리고 증오가 없는 상태입니다. 행복은 사랑함입니다. 행복은 자유함이며 한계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계에서 벗어날수록 더욱 자유로워지고 더욱 행복해집니다. 행복이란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들을 간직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행이란 우리가 원하지 않는 것들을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것입니다. 행복이란 결과라기보다 원인이고 희생자라기보다 마스터가 되는 것입니다. 행복이란 하나임의 생각이고 불행은 분리의 생각입니다. 행복은 에고의 동기가 없이 자신을 생각하는 것이고 불행이란 에고의 동기로 자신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행복은 애씀 없는 고요함이고 불행에는 애씀과 노력의 에너지가 있습니다. 주려고 하는 태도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기쁨은 주고자 하는 마음에 있습니다. 사랑. 사랑은 보답을 받으려는 생각 없이 주고자 하는 느낌입니다. 사랑은 조금의 집착도 없이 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자연스러운 것이고 우리의 타고난 상태입니다.
오직 사랑함을 통해서만 사랑이 우리에게 옵니다. 우리가 더욱 사랑할수록 사랑이 우리에게 더욱 다가옵니다. 사랑이란 아무런 행위가 없어도 충분한 태도이고 느낌입니다. 사랑은 다른 이를 자유하게 합니다. 사랑은 다른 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사랑은 다른 이를 그들이 그들 자신의 모습 그대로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신뢰합니다. 사랑은 평화로운 느낌입니다. 사랑은 하나됨입니다. 사랑은 다른 이와 하나됨으로써 다른 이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은 우리 모두가 모든 행위 위에서 찾고 있는 그것입니다. 사랑이야말로 모든 문제거리들의 해답입니다. 문제거리가 있을 때 우리가 더욱 사랑하게 된다면 그것들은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사랑이 온전할 때 모든 문제거리들은 즉시 용해되어 버립니다. 사랑과 이해는 같은 것입니다. 사랑은 함께함이니 사랑은 교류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를 지지해주고 그가 원하는 것을 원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다른 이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도움은 그 사람이 진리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다른 이에게 행복의 공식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 사랑은 힘입니다. 사랑이야말로 이 우주의 응집력입니다. 사랑은 끌어당기고 통합하고 만들어 세우는 것이며 그것이 닿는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의회가 세상을 바로 잡을 수는 없지만 사랑이 가득한 개개인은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이 에고가 인정받는 것을 사랑으로 착각합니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기 때문에 만족함이 될 수 없습니다.
결국 우리들은 계속해서 사랑을 필요로 하게 되고 요구하게 됩니다. 이것은 좌절만을 가져올 뿐입니다. 사랑과 섹스는 별개의 것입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필요로 하다고 하면서 이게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사랑할 때면 거기에는 집착도 가두어두는 울타리도 없습니다. 우리들이 하는 사랑이란 건 다른 이와 사랑을 나누고자 하는 게 아니라 단지 자신만의 개인적인 만족을 위해서일 뿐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다른 이와 사랑을 함께하고자 하는 것이고 더욱 많이 나눌수록 더욱 기뻐집니다. 사랑에는 갈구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갈구함이란 분리를 의미하기 때문이죠. 사랑은 하나됨이고 분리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결혼을 통해서 진정한 사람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결혼이 있기 전에 사랑이 먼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이란 것이 이 사람에게는 되고 저 사람에게는 되지 않는 그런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다른 이를 미워하면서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누군가가 우리에게 더욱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다른 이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인간의 사랑일 뿐입니다. 진정한 사랑에는 조건이 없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신의 원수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을 평등하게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을 얻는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오직 사랑을 줌으로써 우리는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랑을 구하면 구할수록 더욱 사랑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사랑을 받으려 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사랑받는 것이란 일시적으로 에고가 으쓱해하는 만족을 가져다 줄 뿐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사랑하게 되면 사랑받으려고 하는 생각을 필요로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적까지도 사랑하는 것은 가장 높은 사랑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적들에게 사랑을 느끼게 되면 우리의 적들은 우리를 해칠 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만약 그 적들이 계속해서 우리를 해치려 한다면 그는 결국 자신을 해치게 될 뿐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사랑을 키워나가는 게 아니라 단지 우리의 증오를 없애가는 것일 뿐입니다. 높은 사랑의 경지에서 우리는 우리를 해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되고 우리는 다른 이들이 그들의 존재로 있을 수 있도록 허용해 주게 됩니다. 우리가 온전히 사랑할 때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느낌을 받게 됩니다. 온전히 사랑할 때 우리는 오로지 사랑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할 때 우리는 상처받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에는 개인적인 관점이 없습니다. 우리가 기분이 좋을 때면 우리가 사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분이 좋지 않을 때면 사랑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과 에고는 정반대의 것입니다. 사랑은 자기 없음입니다. 사랑은 순결한 것입니다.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사랑에는 분노가 없습니다. 사랑에는 불안이 없습니다. 사랑에는 외로움이 없습니다. 사랑에는 불행이 없습니다. 사랑은 사랑을 끌어당깁니다. 사랑이 모든 것입니다. 사랑에 대한 보답은 오로지 사랑입니다.
사랑은 자신과 똑같은 것을 끌어당깁니다. 사랑은 널리 퍼져가는 것입니다. 사랑은 지적인 이해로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랑의 달콤함은 말로 묘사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경험해야만 합니다. 온전한 사랑은 끊임없는 것이고 그렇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사랑을 얻게 되면 오로지 사랑만을 느낄 수가 있고 사랑만을 볼 수가 있고 사랑만을 생각하게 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도 뽐내지도 아니합니다. 사랑은 교만하지도 무례하지도 않습니다. 사랑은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으며 성내지 아니합니다. 사랑은 옳지 않은 것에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인 것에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소망하며 모든 것을 견디어 냅니다. 평화. 평화는 고요함이며 참자아 안에 머무는 것입니다. 완전한 평화가 우리의 가장 높은 상태이며 타고난 본성입니다. 평화란 완벽한 하모니 속에서 전지함과 지극한 아름다움의 영역에 머무는 것입니다. 평화란 하나됨이며 다른 것이 없는 것입니다. 평화란 저항이 없는 것이며 온전한 받아들임이며 모든 사람, 모든 것과 하나됨입니다. 평화란 느낌이며 아무런 행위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평화는 존재의 영역입니다. 완전한 평화는 생각의 영역에서는 불가능합니다. 생각들은 이리저리 동요하는 것들입니다. 완벽하고 온전한 평화를 갖기 위해서는 생각이 없어야 합니다. 하나됨에서는 생각해야 할 다른 것이란 게 없습니다.
평화야말로 우리의 성장을 재어볼 수 있는 가장 좋은 척도입니다. 명상 속에서 원하지 않은 생각들로부터 자유로워지고 하나의 생각에 집중하는 것에 의해 평화는 스스로를 드러내게 됩니다.